자, 1등 산업개발입니다. 오늘은 바닥 코아 작업인데 저 장비 사장님이 흙을 이렇게 다 퍼내놓고 이 깊이로 쭉 내려서 이 바닥에다 지금 코아 작업을 했습니다. 지금 하나 뚫었고 또 요 자리에다가 또 하나를 타공할 겁니다. 지금 이 자리. 아, 이거 삽으로 좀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싶어요. 아, 괜찮아요? 할 수 있어요? 예. 흙만 좀 걷어. 이 모래가 나를 안 먹어버려. 이게 모래가 들어가잖아요. 그러면 코아 작업이 잘 안 돼, 원래가. 네. 자, 하나 더 타공하고 마무리 하겠습니다. 좀 이따 또 영상 찍어서 장비 사장님 좀 도와주신답니다.
그게 아니라 길이가 안 나와요.
밑에서 30cm만 들어 올리면 된다고요?
안 된다. 하나 두 개를 주셔야지.
아, 이거 하나 갖고는 깊이가 안 될 것
화이팅!
깊이가 적인데.
같은데.